안녕하세요. 건강티비 청춘열차입니다. 오늘은 호박씨가 주는 놀라운 효능, 그리고 호박씨를 고를 때 꼭 알아둬야 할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호박씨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호박씨는 작은 씨앗 안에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가 쉽게 놓치기 쉬운 건강보조식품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호박씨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특히 남성들에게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연은 전립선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꾸준히 섭취하면 전립선 염증을 줄여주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아연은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강에도 좋습니다. 호박씨에 풍부한 마그네슘도 주목해야 하는데요. 마그네슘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의 기능을 돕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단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호박씨를 섭취하면 혈압 관리와 심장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호박씨는 비타민 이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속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아주 좋습니다. 항산화 작용은 세포들이 손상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이로 인해 외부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면역력이 중요한 요즘 일상적으로 먹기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호박씨 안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요. 트립토판은 몸에서 기분을 좋게 해주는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은 다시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잠들기 몇 시간 전에 호박씨를 간식으로 먹으면 더 깊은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박씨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박씨에 포함된 특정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합니다. 이제 호박씨를 고를 때 알아두면 좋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껍질이 없는 호박씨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껍질채 먹는 것도 괜찮지만 껍질이 없는 상태의 호박씨가 섭취와 소화가 편리하고 영양소 흡수도 더 잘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유기농 제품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유기농으로 재배된 호박씨는 화학 성분에 대한 걱정이 적고 자연 그대로의 영양소를 잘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더 좋답니다. 그리고 생으로 된 호박씨인지를 확인하세요. 볶거나 가공된 호박씨는 가열 과정에서 영양소가 일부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 생 호박씨를 구입하시는 게 건강에 더 좋습니다. 참고로 호박씨는 산패되기 쉽습니다. 드시고 남은 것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거나 서늘한 곳에 두어야 오랫동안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때 껍질이 벗겨진 호박씨는 특히 산패가 더 빠를 수 있으니 적은 양을 자주 구매해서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호박씨는 아침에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넣어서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서 먹는 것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간단한 간식으로 먹기에도 좋고 특히 운동 전후에 에너지와 단백질 보충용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호박씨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좋은 호박씨를 고르는 꿀팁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